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열쇠 꾸러미에서 실제로 문을 여는 것은 가장 마지막 열쇠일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2026년 수능특강 미적분 P66쪽 레벨 2의 4번입니다. 3번도 굉장히 좋습니다. 꼭 별 펴면서요. 4번도 또 좋은 문제입니다. 상수 A에 대해서 A는 0초가 25 미만의 실수 fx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fx는 알파, 베타 그리고 알파, 베타 크기 순서로 그 값을 가지고 y equal fx의 x좌표가 감마인 변곡점을 갖는다고 해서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 이 작은 크기 순서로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을 표현한다고 해서, 자, 그리고 탄생을 진수로 탄생했을 때 x는 0보다 크다라고 딱 적어놓고 시작합니다. 그럼 진수 보이죠? 자, 그러면 도함수 좀 씌워볼까요? F prime x는 뭐죠? 충분히 표현할 수 있죠, 그죠? 미분하면 2ax 마이너스 20 더하기 x분의 2가 되죠. 통분 정리하겠습니다. X분의 여기다 x 곱하면 2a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가 되겠죠. 근데 0이 되는 걸 찾고 싶어. 그럼 분자가 0 되는 걸 찾으면 되니까 네, 분자가 0 되는 걸 찾으면 돼요. 판별식 D 잠깐만 써볼게요. D를 계산하면 x 계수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20의 제곱 마이너스 4 곱 a 곱 c잖아요. 오케이, 계산하면 400 마이너스 16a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a 범위가 괜히 주어진 게 아니에요. 0초가 20 미만이라고 했죠. 그럼 이 녀석은 0보다, 네, 16a는 0초가 400 미만이잖아. 그러니까 400에서 이걸 빼줘봐도 어떻게? 0보다 작게, 아, 0보다 크게 되는 거죠. 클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거야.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잡아볼게요. 그러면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계산하면 a분의 10이 나올 것이고 두 근의 곱은 계산하면 얼마요? A분의 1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이계도 함수 f double prime x에 관한 얘기를 할까요? 한 번 더 미분할 거야. 미분하면 2a 상수 없어질 것이고 마이너스 x제곱분의 2가 되죠. 통분 정리 x제곱분의 2ax제곱 마이너스 2, 이 녀석이 0이 되는 걸 찾고 싶어. 그럼 분자가 0 돼야 되니까 x제곱이 뭐가 되는? A분의 1이 되는. 근데 x는 풀마 a 중에 음수가 될 수 없지. 값이죠. 0초가 20 미만이니까. 그래서 루트 a분의 1, 이 녀석이 바로 감마가 되는 거야. 감마가 바로 루트 a분의 1 될 수밖에 없어. 가조건에서 감마가 변곡점에 갖는다고 했죠. 그죠? 굳이 그림 안 그래도 되겠죠? 아래를 볼록한 이차함수 뭐 대충 이런 형태 되겠다. 그죠? 이 점에서 오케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뀐다는 거야.
자, 그리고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니까 알파 곱 베타가 a분의 1이랬잖아. A분의 1은 요거 제곱 씌워준 거 아닐까요? 아, 연관성 씌워주면 바로 감마 제곱과 같죠. 그리고 알파, 그러니까 지금 예, 크기 순서를 여기 지금 알파가 제일 작은 게 아니에요. 처음에 실수했어요, 이걸. 알파, 베타, 감마 순서인지 아는데 이 순서란 말이 없어요. 그냥 작은 크기 순서부터 나열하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알파 곱 베타가 감마 제곱이라는 것은 아, 감마가 바로 알파 베타의 등비 중앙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알파 그리고 감마 가운데 있어요. 이걸 쌤이 또 처음에 틀렸어요. 답이 안 나오더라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감마가 지금 루트 a분의 1이랬고, 그러니까 그 앞에 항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공비가 얼마지 이건? 그치, 2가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앞쪽은 알파는 2루트 a분의 1이 될 것이고 이 녀석은 뭐가 된다? 루트 a분의 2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알파랑 베타 이 녀석의 합이 a분의 10이잖아요. 이거 두 개 더해보세요. 요건 2루트 a분의 4가 되니까 그래서 2루트 a분의 5 한 개 우변 요거 바로 쓰고 있어요. A분의 1이면 될 것이고 양변에 그냥 오케이 2a를 곱해봐 봐봐. 아, a분의 10, 아, 10이구나. A분의 10이죠. 쏘리. 그래서 나누기 5도 해버리고 정리하면 얼마예요? 계산하면 4a 값이, 아, 4루트 a네요. 4루트 a가 그냥 a 쓰면 되겠다. 그죠? 암산되죠? 네, 이 정도 암산될 것이고 이것도 제곱 정리할 필요 없지만 한번 정리. 그래서 a 값은 바로 약분해버리죠. 그죠? 16이 나오겠네요. A가 16이면 감마는 얼마예요? 4분의 1이 나오는 거죠. 그럼 fx가 완성. Fx는 a가 구해져 버렸으니까 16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lnx에서 f1이라는 것은 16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여기 4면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4면 되겠다. 그죠? 산수가 안 돼. 마이너스 4면 되겠다. 그럼 준식은 감마에다가 4분의 1에다가 f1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2026년 수능특강 미적분 P 67쪽에 5번입니다. 웬만한 28번짜리 수능 치면 그 정도 난이도예요. 쉽지 않아요. 기본기도 탄탄해야 되고. 자, 우선 얘를 좀 그릴 건데. 자, 우선 기본적으로 자, 선생님 요거 정도 요거 그랬지, 그지? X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 정도 눈에 익죠, 그죠? 그럼 만약에 좀 확장되고 x제곱이 만약에 여기 2차로 x제곱 x 플러스 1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1과 0을 지난 이런 형태일 거예요. 이해되죠? 네, 좀 이따가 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런데 이거 봐. 요만큼 구간이 얼마예요?
그치? 한 칸 간격은 one cell이 이만큼 간격이 1인 구간에서의 지금 정역이 이만큼 한 칸 한 칸 움직일 때 그 fx 최소값이 gt라고 한 거예요. 그때 fx와 gt 함수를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x 0의 작은 범위에서 fx는 f-1보다는 크거나 같게 만들래. 그럼 도함수 좀 씌워볼까요? 0의 작은 범위 위에 거잖아. 자, 미분, 또 도함수 씌웁니다. 도함수 씌우면 앞에 거 미분, 보면 미분 4x 플러스 a dot e의 마이너스 x 이 정도 따라오죠. 앞에 거 놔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면 부호 조심하시고 마이너스 앞으로 빠져나오죠. 그래서 e에 마이너스 x 될 건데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근데 이 녀석은 0이 될 수 없죠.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굳이 안 써도 어차피 0 되는 걸 찾고 싶은 거거든. 이게 바로 뭐예요? 뭘 나타내는 거야? 극소를 나타내는 거지. 그죠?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앞에 것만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a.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a. 이거 마이너스 붙어있네. 아하, 그러면 부호조심. 이 녀석이 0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0이 되려면 여기 2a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넘기면 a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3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이 정도 충분히 따라오죠. 그죠? 네. 그래? 그럼 요거 3을 대입해 볼게요. 3을 대입해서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단다. 네, 괜찮죠? 선생님, 좀 바로 당겨 쓸게요. 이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자, 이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조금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그래? 여기까지는 따라왔다 치자. 좀 더 그릴 거야. 그 GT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게 만들래요. 그러면 이 함수에서 GT는 0보다 큰 쪽이잖아요. 0보다 큰 쪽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게 만들라는 게 뭔 소릴까? 만약에 원점을 지나는 건 맞는데 연속 함수일 건 맞는데 이 함수에서 만약에 b가 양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으로 올라가잖아. 쭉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one cell이야, 한 셀이야. 요렇게 한 칸 움직인다. 이게 한 칸이라고, 이만큼. 손가락 한 마디, 두 마디. 이게 한 칸인데 어때? 쭉 가면 어때? 최소값을 지금 뭐라고 했어? GT라고 했잖아. 그러면 t 값이 만약에 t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이 딱 걸리면 어때요? 여기 최소값은 오른쪽에서 다 닿죠? 그럼 벗어나면 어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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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벗어나면 점점 따라가겠지. 이것도 따라가잖아. 근데 이것도 따라가잖아. 그 끼임이 있는 점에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또 나 조건은 뭔 소리인 거야? 어디에서 이건 되려 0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음수면, 자, 음수인데 폭이 이렇게 넓어진다 쳐보세요. 넓어진다 쳐볼게요. 그러면 t가 마이너스 2분의 1, 요쯤이거든. 마이너스 2분의 1이. 맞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쭉 따라 내려가 볼게요. 자, 보세요. 쭉 따라 내려가면 함수값이 있을 거예요. 이 함수값을 구하면 있을 건데, 요 간격이 1이 훨씬 벗어나지.
그럼 이 모양에서 GT를 한번 그려볼게요. GT를 그린다. GT. 그러면 어때? T가 한 칸이다, 한 칸. 1, one cell이에요. 그럼 최소값은 닿는 오른쪽 끝에 다 닿는 거지. 오른쪽 닿으니까 이렇게 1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하다 요 함수 그대로 따라올 거예요. 따라가지? 근데 요점에서는요. 쭉 따라 올라가잖아. 요거 따라가다가 여기서부터는요. 최소값이 어디예요? 요만큼 구간이에요. 적분구간 이만큼, 여기 마이너스 1이죠. 그대로 마이너스 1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가버리잖아. 쭉 따라가지? 쭉 따라오는데 여기서부터 최소값이 내가 오른쪽 끝이지. 마이너스 2분에서 따라가 버리지. 그럼 어디까지? 요 딱 1만큼 걸릴 때 요점에서 꺾임이 생긴다고. 요즘 최소값이잖아. 또 좀 더 가봐봐. 요렇게 되겠지. 따라가지. 이만큼 구간이 여기서 이만큼 따라가잖아. 이만큼 한 one cell에 쭉 따라가면 아, 요쯤에서 꺾임이 생긴다고. 이해가 돼요? 아, 그래서 꺾임이 생기려면 이 폭이 얼마가 돼야 돼? 정확히 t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1이 정확하게 맞아야 된다고. 요 정도가 이런 그래프가 가져야 된다. 그래야만 GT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꺾임이 이제 최대값은 쭉 이만큼 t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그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여기 2분의 1일 거야. 2분의 1. 맞죠? 그럼 요거 최소값은 요거잖아. 요 올라가도 여기 요 점이잖아요. 요거 쭉 따라가겠지. 이해가 돼요? 아, 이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좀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그림을 그려놨까요? 요 평행이동하고 요까지. 자, 요 그림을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자, 요 그림을 이해를 하시고 정밀하까지는 필요 없어요. 개형 정도는, 오케이, 개략적인 모양 정도는 아셔야 문제가 풀립니다. 이 그림만 이해하면 이 문제 쉽게 풀리는데 이 그림이 <laughs> 만만치가 않아요. 자, 갑니다. 자, t가 마이너스 2분의 1쯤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1쯤 있는데 여기에 요 간격이 얼마? 이만큼 1이 되게끔, 요 간격이 정확하게 1이 되게끔 요 bx를 잡으셔야 돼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고, 그럼 여기 2분의 1 되겠지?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함수값이 뭐냐면, 자, 우선 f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할 거야. X를 마이너스 2분 집어넣으면 얼마지? 2 곱하기 4분의 1 마이너스 a가 우리 계산했잖아요. A가 3이었죠? 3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될 것이고 2에 2분의 1승이 되죠. 이건 2분의 1 빼기 해주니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분의 1승인 거야. 알겠지? 요 값이 2분의 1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2분의 b가 되겠지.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2루트 2에 해당된다고. 그래서 요 직선 방정식은 마이너스 2루트 2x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리고 GT에 관한 언급을 해볼게요. GT는 자, t가 자, t 플러스 1 오른쪽 끝이 네, 딱 여기에 마이너스 1 딱 맞으면 어때요? 우리 마이너스 1일 때 우리 극소값을 가졌잖아. 요즘에 딱 정확하게 맞으면 최소값이 어디야? 적분 구간이 네, 요 1이잖아. 1. 최소값은 어디 닿아요?
요 점이 최소값이잖아. 요 위로 커져버리니까. 그러니까 어디? 그대로 쭉 따라가지? 요 점이다, 초록점. 그리고 요 점에서 요까지면 만약에 적분구간이 마이너스 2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부터 여기 2까지 닿겠지. 최소값이 여전히 여기지. 지금 t가 지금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은 요 점 그대로 따라가지. 자, 요거 좀 작으면 어때? 요거 조금 작으면, 조금 작아요. 요쪽 걸 따라가잖아. 그치? 요거 따라, 요거죠. 요거 최소값이. 요게 GT인 거예요. 요게 GT. 갈색 요게.
근데 저게 왜 왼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봐. 잘 봐. 자, 우리 지금 내가 지금 그릴게 초록색으로 이걸 y equal GT를 표현해 볼게요. 자, t가 마이너스 2면 만약에 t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잖아. 마이너스부터 1까지면 어느 최소값 여기잖아. 근데 마이너스 2부터 좀 작아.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저 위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라고. 그럼 요 점이 최소값이잖아. 근데 t가 얼마 있다고? 요 정도에 따라 요 정도. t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요 점을 따라간다고. 그래서 GT는 요렇게 따라간다고. 요렇게 요렇게. 점선 찌른 거 이제 따라갔다 여기서부터는 플랫하게 이렇게 가지. 그죠? 그 다음에 초록점 요렇게 갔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1이라고. 1. 한 칸이라고. 요만큼 이제 fx는 원래 fx 파란색 갔다가 원점 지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적분구간 자고 적분구간이래. t부터 t 플러스 1까지 그 한 칸 간격에서의 최소값을 찾는 거예요. 그럼 최소값은 여기 마이너스 1 조금 더 커봐봐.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겠지, 그지? 그지? 근데 최소값은 어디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딜 따라가냐면, 요 오른쪽 여기잖아요. 요거. 그걸 여기다 갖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요 평행하게 이렇게. 이해가 돼요? 초록색 갔다가, 요 플랫하게 갔다가, 여기서 요 파란색 구간 갔다가, 여기서 요거 따라가야 된다고. 요 직선도 구하라면 구할 수 있어요. 요 역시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구할 수 있어요. 구하라면 구할 수 있어요. 그래야만 이제 가나 조건을 둘 다 만족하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제 함수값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제부터는 쉬워. 이게 진짜 처음 하면 어려워요. 알겠지? 그럼 G-3이라는 건, 마이너스 3에, 요거 여기 GX예요. 그럼 마이너스 3을 대입한 건 뭐와 같다? F-2와 같다는 건 납득되죠. 그래서 F-2라는 걸 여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계산하면 8-6 곱하기 2ms 2승. 그래서 2, 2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G1 값이라는 건 1에 대응되는 함수값 요 밑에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그건 F 뭐와 같다? 그렇지. F2와 같은 거야. 여기 있는 요 직선 있죠? y equal 마이너스 2 루트 2x, x 자리에 2를 대입한 값과 똑같은 값을 가지는 거야. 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납득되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루트 2 곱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4 루트 2가 될 것이고 이 두 개를 곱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쉽지 않죠? 마이너스 8 2제곱 루트 2를 갖는다는 거예요. 근데 완전 새로운 문제는 아니에요. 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